안녕하세요. 앙입니다. 또 클로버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 계속합시다. 잘 들어봐.
어떤가요? 엄마와 아빠는 여긴 어디죠? 당신은 누구? 너무나 멋진 마미용에게 좋아한단 말을 전하기 위해 Hi hi China.
이런 거야, 오케이? 도티 오빠가 하는 게 제일 어려워.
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.
아, 누구야? 이거. 이건 내가 하는 거야, 내가. 다 해야 돼, 오케이? 오케이? 할 수 있겠어? 이거 진짜 괜찮은데. 할 수 있겠어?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음. 그냥 같이 불러보는 거 어때? 괜찮아? 싫음 말고. 싫어? 싫어. 아, 어떡해. 야, 같이 제발 하자. 응, 응, 응. 제발 하자. 어? 아, 진짜 게스트가 필요하단 말이야, 지금은. 아우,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그냥 저 혼자 버리던지 할게요. 하이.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. 하이 하이. 괜찮다면 할게요. 안 되겠다, 못하겠어요. <laughs> 저 진짜 부끄러움 많이 타거든요. 음, 전하기 위해 하얀 음, 그게 뭐지? 밴드 뿌띠허브 노래. 하이하이 차이나 점점 그다 할수 있게 되어가 어 아니 말해줘. 하이하이 차이나 그럼 솜사탕 노래 부를 수 있으면 해, 해볼까요?
제가 불러볼게요. 괜찮다면 시간이 될까? 모르겠네요. 나는 쫓기지 마요. 나만 바라봐주세요. 한번 잡을게요. 굉장히 아주 느낌 한, 한 자리 비워주세요. 이리 봐주시, 저리 봐주시, 살살 녹아 떠나가. 어떤 너 어떻게 하노? 눈 뜨고 봅시다. 얘기 조금 말해 나에게 키스해줘요. 달콤해 달콤해 입맞춤 혼자서 떨려. 아, 아, 나에게 뽀뽀해줄게. 달콤해 달콤해 솜사탕 바로 너야. 이 정도로 부르죠. 댓글에 올려주실까 싶네요. 하하. 그럼.